옆 사람과 인사 나누시기 바랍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읽은 마가복음서의 말씀에는 두 대조적인 인물이 교차되어서 나옵니다. 백부장이 나왔다가 혈루증 걸린 여인이 나왔다가 다시 백부장의 딸이 살아나는 사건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존경받는 아, 회당장입니다. 존경받는 회당장 야이로, 그 이름에서 볼 수 있듯이 그 뜻은 아주 빛나는 자예요. 빛나는 자, 존경받는 자, 덕망 있는 자였습니다. 그에게도 한계가 있, 있었습니다. 열두 살 된 외딸의 죽음 앞에서 자기가 어떻게 할 수 없는 한계를 느끼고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또 한 명은 절망과 수치 속에 갇혀있는 여인이었습니다. 십이 년 동안 온갖 세상의 방법을 다 동원하고 자기의 의지대로 재산을 가지고 치료하려 애썼지만 결국은 더 아프기만 하고 소용도 없이 모든 것을 포기한 채 주님 앞에 나온 이름 없는 여인입니다. 두 인물은 상당히 대조적입니다. 한 명은 존경받는 사람, 명망 있는 사람, 빛나는 사람이고 한 명은 절망과 수치 속에 숨어있는 사람입니다. 이 두 모두가 믿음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올 때에 주님은 그것에 상관없이 이들을 새롭게 하시고 새 생명을 주시는 사건입니다. 이 사람들의 공통점은 간절함이었습니다. 간절함으로 주님 앞에 나왔다는 것, 주님을 만나는 것이 내 삶의 변화의 시작이라고 믿는 그 믿음이 있었습니다. 이 마가복음 오늘 본문 이전에는 거라사에서 귀신에 들린 사람을 고쳐주는 예수님의 사역이 소개됩니다. 이 사람들은 예수님의 소문을 들었습니다. 이제 남은 것은 유일한 희망은 예수님밖에 없었습니다. 자기들도 이제 세상의 모든 방법을 포기하고 예수님의 기적이 나의 삶에도 자신들의 삶에도 일어나길 소망합니다. 예수님이라면, 예수님이라면 이분을 만나기만 해도, 이분이 손을 얹기만 해도, 이분의 옷자락만 만져도 내 삶이 변화될 거라는 소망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맨 처음에 백부장이 먼저 예수님께 나오는 것으로 기사는 시작됩니다. 나와서 얘기합니다. 내 어린 딸이 죽게 되었사오니 라고 얘기합니다. 누가복음 팔 장에는 열두 살 된 외딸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외딸입니다. 열두 살 된 외딸. 마태복음에는 죽게 되었사오니라고 기록되어 있지 않고 방금 죽었으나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내 어린 딸이 방금 죽었으나 주님께서 손을 얹어주소서, 그러면 살겠나이다.
절망 속에 한 줄기 희망을 갖고 나옵니다. 죽었지만 아직 딸의 몸에 온기가 남아 있습니다. 이제 예수님께서 오셔서 손만 얹어주면 살아나지 않을까 하는 희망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명예와 지위 모든 것을 내려놓고 주님 앞에 엎드립니다. 자신을 낮추고 최대의 존경의 표시가 엎드리는 일입니다. 높은 위치에 있던 사람이, 존경을 받던 사람이 주님 앞에 엎드려서 간절하게 간구합니다. 주님이 오셔서 손을 얹으시면 나을 것이라고 고백합니다. 죽어가는데 숨이 멎을 지경인데 얼마나 결사적인 심정이었을까 생각해 봅니다. 자신의 딸이 죽었는데 이제 더 이상 그 외동딸, 십이 년 동안 애지중지 키운 외동딸이 죽었고 이제 온기만 남아있는데 얼마나 간절한 마음이었겠습니까? 이가 겸손하게 주님 앞에 엎드리자 주님께서 그의 믿음을 보시고 따라 나섭니다. 같이 길을 갑니다. 마음이 급했을 거예요. 그런데 많은 무리들이 궁금해서 기적의 현장을 보고 싶어서 따라갑니다. 중간에 시간이 지체되는 일이 생깁니다. 당시에 유대에서 그 혈루증 여인은 유출병이라고 해서 레위기에 보면 유출병이 있는 사람은 부정하다고 여겼습니다. 그래서 팔 일째 되는 날 속죄제를 드리고 성전에 나갈 수 있었습니다. 그에게 그가 앉았던 방석과 옷까지 모든 것도 다 부정하다고 여겼고 그 사람 몸에 손만 대도 부정하다고 여겼습니다. 정말 수치와 절망 속에서 홀로 갇혀있는 여인입니다. 세상의 방법을 동원했습니다. 의, 의원들에게 찾아갔는데 오히려 괴롭게만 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당시에 의원들이 물론 여러 가지 약초도 사용했겠지만 비과학적이고 무속적인 방법으로 이 여인을 얼마나 힘들게 했을까를 상상해 봅니다. 재물도 허비했습니다. 이제는 아무도 주변에 남아있는 사람이 없습니다. 다른 문둥병 환자들이나 이런 사람들은 보면 친구가 데려오거나 어머니가 데려오거나 누가 데려왔는데 이 속에 홀로 있었습니다. 아무도 남아있는 사람은 없고 병은 오히려 더 중하여졌습니다. 드러내놓고 다닐 수도 없었습니다. 절망의 순간에 주님의 옷자락에 손만 대어도, 그냥 손만 대어도 낫겠다라는 절박한 심정입니다. 필사적으로 매달립니다. 오랜 아픔 속에서 기운도 없고 자신도 없고 힘도 없는 여인의 마지막 결단입니다. 마른 손으로 옷자락에 손을 댑니다.
그때에 예수님의 능력이 나갑니다. 예수님은 능력이 나간 줄 아시고 주변을 둘러봅니다. 누가 내 옷에 손을 대었느냐. 제자들이 말합니다. 아, 주님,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밀고 밀치는데 그냥 아마 스쳤을 겁니다. 예수님과 여인만 압니다. 주님은 멈춰 섭니다. 내게서 능력이 나갔다. 누가 내 옷에 손을 대었느냐. 예수님이 멈춰서자 갑자기 순간 정적이 흘렀을 것입니다. 예수님 얼마나 궁금했을까요? 누굴까? 이 많은 무리 중에 내 옷에 손을 댄 사람이. 누가 간절한 마음으로 믿음을 가지고 내 옷에 손을 대었을까? 주님이 멈춰서 돌아보자 그 자리에 두려움과 놀람과 떨림으로 여인이 나옵니다. 그리고 자기의 사실을 말합니다. 자신의 삶을 주님 앞에 내어놓습니다. 주님, 제가 이렇게 살아왔는데 제게 이런 일이 생겼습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당장 거의 죽음의 문턱에 있는 아비의 심정은 애가 탔을 것입니다. 혈루증 여인이 고쳤어요. 그러느라고 시간이 지체됐어요. 이제 온기만 좀 남아있을 뿐인데 빨리 주님 앞 모시고 가야 되는데 얼마나 애가 탔겠습니까? 그런데 그 조마조마한 순간에 회당장 집에서 사람들이 옵니다. 당신의 딸이 죽었습니다. 더 이상 선생을 괴롭게 하지 마십시오. 더 이상 패끼치지 마십시오. 이제 예수님이 오셔도 소용이 없습니다. 라고 얘기합니다. 회당장이 갑자기 얼굴에 표정이 흔들렸겠죠. 예수님이 회당장을 보고 얘기합니다. 두려워 말고 믿기만 하라. 단호하게 말씀하십니다. 두려워 말고 믿기만 하라. 집에 당도하니 죽은 자를 위, 위해서 애곡하느라고 피리 소리로 시끄럽습니다. 애곡하는 소리로 떠들고 소란하고 심히 통곡하는 소리로 가득합니다. 예수님께서 너희가 어찌하여 우느냐? 아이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라고 말합니다. 그러자 사람들이 비, 비웃습니다. 죽었는데 잔다고 하다니. 예수님께서는 예수님이 신뢰하시는 베드로, 야고보, 요한만 데리고 이 세 제자와 부모만 데리고 아이가 있는 곳으로 갑니다. 그리고 조용히 아이의 손을 잡고 말씀하십니다. 달리다 쿰. 아람어로 어머니들이 아침에 자녀를 깨울 때 얘야 일어나라 하는 말입니다. 소녀야 일어나라. 그러자 죽은 소녀가 일어나 걷습니다. 사람들이 놀랍니다. 예수님께서는 소녀에게 먹을 것을 주라고 말씀하십니다. 완전히 회복되었음을 나타내십니다. 주님의 역사는 명예나 지위나 빈부 귀천을 막론하고 간절히 믿음으로 구하는 사람에게 나타납니다.
부끄러움과 절망과 수치 속에서도 주님을 갈망하는 마음을 가지고 옷자락에만 손대어도 낫겠다는 믿음을 가지고 나온 사람에게 일어납니다. 주님을 만나는 시간이 내 변화의 시간이라고 믿고 나아오는 사람에게 주님의 역사는 일어납니다. 지금 사회를 보면 마치 혈루증에 걸린 여인처럼 피 흘리는 사회입니다. 우리나라가 전쟁의 폐허 속에서도 소망의 찬송을 부르며 일어났던 민족입니다. 그런 민족의 소망은 사라지고 하나님에 대한 기대보다는 경제적 부요함 속에서 민족과 교회는 오히려 자존감을 상실합니다. 낙심하고 불평하고 원망합니다. 제가 대학생들을 상담했었어요. 하루 종일 학교와 학원에 붙들려 있던 청소년들이 대학에 와서 방황합니다. 자신들의 꿈과 목표도 없이 오직 대학을 목표로 한 그들 마음에 분노와 스트레스가 쌓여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자기가 뭘 원한다고 말하면서도 진정 그것이 자기가 원하는 것인지 정확히 모르겠다고 생각합니다. 방황합니다. 부모 세대와 단절된 그들의 숨막혀가는 모습에 가슴이 답답합니다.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십이 년을 공부했어도 모두 대학에 가야 한다고 말합니다. 꿈이 있다고 하나 그것이 자신이 정말 원하는 꿈인지 확신도 없습니다. 대학을 나와도 뾰족한 수가 없습니다. 취업이 안 되어 인구론이 대두됩니다. 인문계의 구십 퍼센트가 취, 취, 취업이 안 된다. 그래서 인구론이라고 얘기를 하죠. 경제가 어렵다. 더 이상 성장 동력이 없다. 청년들이 끊임없이 살아남기 위해서 아르바이트하고 학원 다니고 계속해서 공부합니다. 계속해서 출혈을 합니다. 그렇다고 더 나아지지는 않고 오히려 더 괴롭고 병은 더 중하여져 갑니다. 주님 앞에 나갈 마음도 시간도 믿음도 없습니다. 계속 의사를 쫓아다니지만 병이 더 중하여진 혈루병 걸린 여인처럼 계속 피 흘리고 점점 생명을 잃어갑니다. 절망과 분노로 수치스러워하는 사람들이 가득한 사회입니다. 뉴스에는 분노로 인한 사고가 나-, 많이 보도됩니다. 보복 운전을 보면 정말 마음이 아픕니다. 권위에 대한 무시와 무질서, 도덕성의 붕괴, 책임감의 상실, 안전불감증, 모두 책임을 묻는 사람만 있습니다. 지도자를 비난하고 서로를 비난하고 에스엔에스 전파 속도는 무섭게 퍼져가고 다들 떠들어댑니다. 양심이 죽었다고 말하고 떠들고 울며 통곡합니다. 예수님 오셔도 소용없다고 합니다. 주님께서 안심하고 믿기만 하라고 말해도 다들 비웃습니다. 더 이상 어둠 속에서 울지 말고 주님 앞으로 나가야 사는데, 간절한 심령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가야 하는데, 가로막혀 있는 세상 사람들의 벽을 뚫고 주님의 옷자락에만이라도 손을 대면 새 생명을 얻는다는 믿음으로 나가야 하는데, 예수 그 이름의 능력이 믿어지지 않습니다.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기시는 예수님의 능력이 믿어지지 않습니다. 죽음 앞에서 울고 떠들고 통곡하고 소란 떱니다. 대한민국을 살아갈 미래의 소망들이, 소녀들이 잠들어 있습니다. 신앙은 사람을 흔들리지 않게 세워주는 커다란 원동력입니다. 대학 입시를 위해 한참 정체성이 확립되어가는 시기에 믿는 가정에서조차 신앙생활을 중단하고 학원으로 자녀를 내모는 일이 있습니다. 안타깝습니다. 몇 시간 공부하는 것보다 마음의 심지가 든든한 것이 엄청난 집중력을 발휘하게 하는데 불안한 마음 때문에 그것을 막아버립니다. 자신이 불안하니까 막아버립니다. 세상과 그리스도인의 구별이 없습니다. 자신의 불신앙이 마음을 불안하게 하는지 모른 채 살아갑니다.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소녀야, 일어나라. 우리 미래의 소망인 소녀가 잠들었습니다. 경쟁하고 열심히 살아가는 것 같지만 자기 방에 갇혀 죽어갑니다. 늘 바쁘다고 외치면서 손안의 작은 세계에 빠져들어가는 우리의 아들, 딸들입니다. 주님 앞에 나와 간청해야 합니다. 회당장처럼 간절히 나와서 주님 앞에 나와서 간청해야 됩니다. 주님, 내 아들, 딸이 죽게 되었으니 오셔서 손만 얹어도 살겠나이다. 살려주소서. 우리 삶의 자리로 주님을 초청해야 합니다. 성경에서 십이 숫자는 완전을 의미합니다. 완전한 절망의 순간이 주님의 시간임을 알아야 합니다. 열두 해를 혈루증으로 앓던 여인의 절망, 열두 살 된 외딸의 죽음 앞에서 간절한 믿음을 가지고 주님 앞으로 나가야 합니다. 오늘 저희가 말씀을 많이 읽었습니다. 교독문은 시편 백삼십 편을 읽었습니다. 개인의 탄원이면서 동시에 민족 공동체를 위한 탄원시이기도 합니다. 사무엘 하는 이전에 사무엘상의 그 영화를 누리던 사울 왕과 왕족의 죽음, 이스라엘의 붉은 옷의 화려함과 금누리개를 입었지만 이전 세대 왕의 죽음을 슬퍼하는 다윗의 노래, 활의 노래입니다. 고린도후서는 나눔의 삶을 말하는 바울의 서신입니다. 무엇을 말하는 것입니까? 경제의 풍요로움 속에서 안주하고 유지하려는 우리의 화려한 옷을 벗어버리고 다가올 세대를 위해 이제 탄식해야 합니다. 우리의 가진 것을 내어놓고 다가올 미래 우리 세대를 위해서 함께 나누어야 합니다. 개방화 바람이 불어옵니다. 대륙의 위세에 눌리고 외세의 공격에 노출된 대한민국의 어린 자녀들에게 힘을 주고 일어나 걸으라고 해야 합니다. 어떤 신학자가 말합니다. 한국을 대륙을 가지고 있는 호랑이로 묘사합니다.
그런데 허리띠가 졸라매어 있습니다. 숨통을 트이고 크게 숨 쉴 수 있도록 통일의 소망을 가슴에 품고 우리가 기도해야 합니다. 대륙을 향해 기지개를 펼 수 있도록, 기지개를 켤 수 있도록 기성세대가 겸손하게 믿음으로 주님 앞에 달려나와 엎드려야 삽니다. 그들의 삶의 길을 열어주어야 합니다. 좁은 방 안에 갇혀 눈앞에 입시와 취업만 바라보고 숨막히는 방 안에 자녀들을 가두어 두고 죽어가는 것을 보고 있지 말아야 합니다. 죽어간다고 절망하지 말고 겸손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 달려나가 엎드려야 삽니다. 주님을 만나 일어나 걷고 방문을 열고 세상 속으로 나올 수 있도록 도와주어야 합니다. 세상적인 방법으로 끊임없이 피 흘리며 아파하지 말고 있는 힘을 다해 주님께 손을 내밀어야 삽니다. 그것만이 살 길입니다. 그리스도를 가슴에 품은 우리들이 우리의 자녀들, 우리의 교회들, 우리 민족에게 선포해야 합니다. 일어나 걸어라.